안녕하세요, 전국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자, 씨엘에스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씨엘에스 중에서도 이 세대 차량 중에서 키로수가 짧게 나와 있고 금액대도 어, 좀 메리트 있게 나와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벤츠의 씨엘에스 이 세대, 자, 씨엘에스 삼오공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삼오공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라서 실내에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삼 년 시월 사일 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고요. 차량의 연형은 이천십사 년형으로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그리고 주행거리는 칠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차량의 컬러는 인기 많은 화이트 바디로 출고가 됐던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성능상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양쪽 휀다 판금, 그리고 앞쪽에 라지레이터랑 본네트 이렇게 교환 두 군데 있습니다. 앞쪽에 접촉이 있던 차량이고요. 지금은 깔끔하게 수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성능상 미세누유량 불량 있는 부분들도 없고요. 자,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자, 완전 무사고는 아니기 때문에 교환 부위가 있는 차량이라서 어, 지금 완전 무사고 차량보다는 저렴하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차량의 컬러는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자, 화이트인데 화이트 안에 펄이 좀 들어가 있는 컬러예요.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은 좀 반짝반짝한 느낌이 많이 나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이 또 좋은 점이 어, 삼천오백 씨씨에 그리고 브이식스 휘발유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죠. 그래서 차량의 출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 제로백이 무려 지금 제원상 찍혀 있는 게 육 초, 육 초가 나와요. 엄청 빠른 거예요. 그래서 스포츠하게 탑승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되시고요. 자, 앞에 하단부 범퍼 컨디션 좋고요. 그리고 앞에는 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 접촉이 있었기 때문에 범퍼도 한번 교체를 하면서 어, 본네트도 교체하고 양쪽 휀다까지 판금이 들어갔으니까 어, 여기 앞에는 다 깔끔하게 수리가 되어 있어서 어, 이제 세월이 좀 지난다고 했을 때 색이 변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현상이 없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왜냐? 한번 수리를 했기 때문에 새 걸로 바뀌었죠. 그래서 깔끔한 전면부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측면부 컨디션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잔여량 앞에가 앞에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휠 컨디션도 깔끔해요. 앞에 휠에 스크래치도 없습니다. 그리고 외판 컨디션 비춰드리면은 전체적으로 상당히 깔끔한데 어, 그래도 중고차기 때문에 뒤에 보면은 이쪽에 문콕은 한 군데 있어요. 이쪽 한 군데 비춰지고 있고요. 그리고 뒷타이어 어, 뒤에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뒤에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위쪽에는 여기 선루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뒤에 후면부로 넘어와서 자, 뒷 라인도 확인 한번 해볼 건데요. 자, 뒤쪽에 어, 전체적인 컨디션, 어, 여기도 깔끔해요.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그 씨엘에스 차량은 이 뒷모습이 좀 매력 포인트죠. 상당히 카리스마 넘치는 자, 후면부 디자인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한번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는 파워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버튼 한번 이렇게 열 수가 있고, 닫을 때도 이렇게 버튼 한 번으로 트렁크를 닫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은 안에 내장재도 뽀송뽀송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측면부도 확인 한번 해보면요. 어, 이쪽도, 어, 이쪽에는 문콕도 없어요. 어, 반대편에만 이제 문콕으로 인해서 비-, 부페인트 칠했던 흔적은 좀 보여졌는데 이쪽에는 아예 없어요. 그리고 앞쪽 휠이랑 뒤쪽 휠에도 휠 스크래치도 없습니다. 전차주분께서 접촉 사고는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그래도 관리는 꾸준히 잘 하셨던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자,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시트랑 조수석 시트 컨디션 영상으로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사용감이 많이 느껴지지 않고 있죠. 외관 관리를 잘 하셨던 만큼 실내도 관리 잘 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어요. 시트에 주름이 거의 잡혀 있지 않아요. 사용감도 많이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도어랑 조수석 도어에는 메모리 시트가 있습니다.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저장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어서 실내 안에 탑승을 해서 차량의 정확한 키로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로수는 이쪽에 나와 있고요. 키로수는 칠만 삼천사백칠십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핸들 보시면 핸들에는 이렇게 간단한 핸들 리모컨이랑 앞쪽에 paddle shift랑 좌측 핸들 좌측 하단부에는 크루즈 컨트롤 레버도 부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핸들 컨디션 보시면은 어, 핸들이 컨디션 너무 좋아요. 보면 위에 쪽에 우드 라인도 지금 광이 너무 잘 살아있고 가죽면 쪽에도 광이 상당히 잘 살아있습니다. 핸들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이게 닦으시면 탑승하셨던 걸로 보여주고 있어요. 실내 세차까지 상당히 잘 하시면서 주행하셨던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그 핸들은 일반 핸들 아니죠. 전자식으로 조절할 수 있는 전자식 핸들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방에 보시면 차량의 정품 디스플레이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나오고 있죠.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주차 가이드라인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 하단부에는 벤츠 아날로그 시계랑, 그리고 그 아래쪽에는 씨디 플레이어, 하단부에는 운전 조수석 열선과 통풍 시트까지 양쪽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아, 그리고 요 가운데 보시면은 요 버튼은 이제 리어 커튼 버튼인데 뒤쪽에 후석에 커튼이 있어요. 그래서 햇빛을 가릴 수 있습니다. 뒤에 한번 비춰드리면은 자동 올라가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후석에 햇빛까지 가릴 수 있는 리어 커튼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차량의 풀 오토 에어컨 기능과 재떨이, 시가재, 컵홀더 두 개. 자, 그리고 뒤에는 디아이에스 스크롤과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과 그리고 서스펜션 조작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차량에는 또 에어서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고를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는 기능까지 들어가 있어요. 상당히 고급 옵션이죠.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은 자, 어, 그리고 차량 키도 메인 키와 보조 키판 총 두 개가 있는 차량이고요. 수납 공간이 있고 유에스비 잭, 시가잭이 있습니다. 자, 위에 상단부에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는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 그 위쪽에는 이렇게 썬루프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아, 그리고 실내는 어, 좀 오염되어 있는 부분이 조금 보여져요. 왼쪽에 전에 탔었던 분이 흡연자셨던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담배빵 한번 살짝 나셨던 걸로 보여주고 있고, 어, 위쪽에 조수석 위쪽에도 여기도 살짝 오염된 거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 외쪽으로는 다른 부위들은 음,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바로 뒷좌석 넘어가실게요. 자, 후석으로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좋아요. 보시면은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죠. 그리고 뒷좌석 공간은 넓진 않습니다. 차량이 외형을 보셨겠지만 쿠페형이에요. 뒤로 이렇게 쭉 떨어지기 때문에 뒤가 점점 낮아지죠. 그래서 키가 좀 크신 분들이 탑승하시면은 머리가 여기 천장에 닿을 거예요. 그래서 좀 불편할 수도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되시고요. 후석은, 자, 그리고 앞쪽에는 또 후석에서 조절할 수 있는 공조기 기능과 그리고 재떨이, 시가잭, 컵홀더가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도어에는 열선 기능이 있어요. 열선 총 삼 단으로 조정 가능하고요. 그리고 가운데에는 원래는 이제 보통 이제 세단 차량들이 오 인승 차량이잖아요. 근데 이 차는 사 인승입니다. 가운데는 이렇게 수납 공간들로 꽉 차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석 내장재 컨디션은 앞에는 그래도 좀 오염되어 있는 부분이 한 두 군데는 보여졌지만 음, 후석은 깔끔합니다. 엄청 뽀송뽀송해요. 네, 전체적으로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자, 영상을 통해 차량의 전체 외관 컨디션, 실내 컨디션까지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자, 영상 속으로 보신 이 차량, 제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자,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이 있다고 하시면은 저희 홈페이지에서 차량 검색하신 다음에 자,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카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